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오늘 먹어볼 제품은 크라운에서 나온 과자의 기적 버터와플입니다. 아주 괜찮은 제품이죠. 아주 뭐 가끔 먹어봐도 맛있는 제품인데, 뭐 롯데에서 나오고 다양한 데서 나오는데 저는 요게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제일요. 가공 버터, 백설탕, 계란 뭐 다양한 재료 들었는데 바삭하면서도 달짝지근한 맛이 좋죠. 뭐야, 버터 10% 함유 제품이고요. 영양성분 보시면 당류가 좀 많이 들어있죠. 당류가 많이 들어있고, 그 다음에 나트륨은 생각보다 낮으니까 달짝지근한 과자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런 식으로 뜯으시면 됩니다. 이게 두 개만 들어있네요. 작은 좀 사이즈고요. 보통 이제 큰 거는 다시 있는데 과자의 귀족이 됩니다. 어우, 포장지는 그냥 휘까펑꺽하게 반짝이게 해놨는데, 이런 과자가 두 개 들었습니다. 겉보기에는 무슨 샴베이 과자, 쌈베이라고 그러나? 쌈베이라고 그러죠? 그 옛날에 일본 과자로 그러나? 그런 과자가 생각이 나기도 하는데, 겉보기에는 이렇게 별로 비주얼적으로는 이뻐 보이진 않죠. 이뻐 보이진 않은데 먹어보면 좀 다르죠, 느낌이. 좀 심하게 얘기를 하면 그 과자를 발로 밟아가지고 꽉꽉 눌러놓은 느낌? 그러면서도 그 버터 향이 그 단맛하고 함께 아주 잘 느껴지거든요. 롯데 거는 조금 단 거 같아가지고 별로였는데, 이것도 뭐 안에 당류가 들어있는 건 마찬가지겠지만 그 입에서 느껴지는 건 그렇게 심하게 느껴지는, 그 아주 달다. 저 단 거는 그렇게 너무 싫어하는데 그 정도까지 달지 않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아주 그냥 주전벌이하기 딱 좋은 제품인데, 가끔씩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그 뭐 커피나 홍차 같이 뭐 차 마시는 시간에 과자 이런 거 몇 개 같이 내놓으시면서 드시가시면 좋을 것 같고, 역시 그 커피나 홍차 같은 거 먹을 때는 좀 약간 부드러운 과자보다는 이렇게 딱딱한 과자 내놓으시면은 그 따뜻한 음료하고 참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. 네, 좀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.